안녕하십니까, motline 시청자 여러분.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내차어때 이 실장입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강동구에 사는 박상현이라고 합니다.
아, 금융업에 종사하시는 박상현 동생.
<laughs> 아, IT의 업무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IT. 아, 그래도 금융업 쪽에 계시잖아요.
아, 뭐, 그러면 그렇다고 하고요.
제네시스 쿠페, 예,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죠?
네.
아, 그럼 마력이 200.
순정이 275마력입니다.
와.
예.
자, 일단 한번 차를 시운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나가고. 이전에는 어떤 차를 타셨나요?
아, 그 기아 포르테 탔었거든요.
아, 포르테.
네.
그건 얼마나 타셨어요?
3년 정도 탔어요.
아, 3년.
네.
3년 타고, 그리고 또 그 다음으로 이제 이게 그럼 두 번째 차.
네. 네, 두 번째 차.
이 차는 지금 얼마나 탄 거예요?
요것도 3년 좀 넘었고요.
예.
네, 주행거리는 이전보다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아, 3년에 86,000.
살 때 2만 한 7, 8천 됐었는데, 예, 예.
아, 중고로 사신 거예요?
딱 2년 된 차 사가지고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뭐, 차 타시면서, 차 타면 이거 운행하면서 뭐 장점, 단점 같은 거 있을까요?
예. 근데 장점은 그래도 국산차 치고는 잘 나간다.
예.
<laughs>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애들이 좋아한다. 와, 와, 막 이러면 초등학생들이 이게 만화에 어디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애들이라면은, 아, 초등학생들이
난 폼에 살고 폼에 죽는 세계 최고의 스파이 본이다.
<laughs> 로봇 보면 막 좋아해요. 애들이 엄청 좋아해요. 신호등에서.
좋아한다.
네.
엔진 좀 배기도 하신 건가요?
네, 배기랑 흡기는 안 했고요. 배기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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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기만 했고, 흡기는 안 하고. 그냥 씩씩 빨아들이는 소리만 좀 커지고.
네. 지금 이제 blow-off 밸브도 돼 있는데 소리가 요즘에 잘 안 나가지고
블로프 데인데 소리가 안 난다고?
<laughs> 좀 악셀을 강하게 밟아야 소리가 나요. 네.
예전에는 잘 났었는데.
그래, 이제 잘 났었던 것 같은데 이게 망가질 때가 됐는 것 같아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튜닝을 좋아하시나요?
아, 저 튜닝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사실 자격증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예. 어떤 자격증?
작년에 자동차 튜닝사라는 게 생겼더라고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예.
네, 제가 필기는 합격했고 실기를 이제 사실 별건 아닌데. <laughs> 네, 그리고 네, 정비 기능사도 이제 올해 한번 해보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취미 삼아. 어, 차는 아까 전에 내려올 때 보니까 약간 요철 같은 데서 좀 잡소리 좀 나고, 원래 제 그게 잡소리 좀 많다고.
네. 아, 네. 잡소리가 진짜 너무 좀 심한 편인 것 같아요. 이게 지금은 이제 안 나는 편이고요.
예.
조금만 속도가 뭐 붙으면은 그냥 온갖 곳에서 바람 소리가 다 납니다.
엔진은 되게 느낌 괜찮거든요, 지금.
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올라가는 것도 잘 올라가고.
네. 근데 이게 제가 걱정되는 게 하나 있는데 지금 웬만한 건 다 교체를 한 상태인데 이 터빈은 최초 신차 그대로예요.
예.
근데 터빈이 그럼 85,000km를 탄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조만간 망가지지 않을까.
근데
근데 그거는 뭐 알 길이 없습니다. 네. 네.
출력이 좀 낮아지거나 느끼실 거예요.
아, 차이가 나나요?
예.
아,
터빈 아니면 소리가 좀 심해지거나.
네. 새소리가 뭐 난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예, 소리 나기도 하고, 그럼 이제 베어링들이 안 좋아지면은 유격이 생겨가지고 그렇게 되기도 하고.
네. 네. 음. 네. 음.
그리고 만약에 뭐 압력이 새거나 그러면은 엔진 체크등이 뜰 거예요.
네. 아, 그것도 엔진 체크등이 뜨나 보네요.
예. 아, 이 찌 하면서 이 떨리는 소리.
<laughs> 네. 잡소리는 피할 수 없죠.
어디서 나는 소리인가?
이게 하다가 막 이렇게 여기 두들기면은 또 괜찮아져요.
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이거 오늘따라 너무 심하네.
예?
오늘따라 되게 심하네.
오늘따라 심한 거예요?
예, 원래 여기서 안 나고 이제 여기 안에서 좀 많이 나는데, 예, 사방에서 나네요, 지금.
예. 지금 막 뒤쪽에서 나는 것 같은데? 예.
어제 차는 어떤 것 같아요?
지금은 괜찮은데 지금 하체가 진동이 좀 많이 올라오네요.
네, 네. 음, 아, 그런가요? 원래 그런 줄 알았는데. 배기 쪽에서 소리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배기 쪽에서.
네,
배기 쪽에 얘네 자바라 쪽에서 flexible해서 소음 많이 나거든요.
네, 네. 그 얘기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음,
근데 순정 바꿔도 언젠가 다시 또 난다고.
아, 그런가요?
디자인은 신쿠브이 마음에 드세요? 구쿠브이 마음에 드세요?
아, 당연히 신품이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저는 구쿱도, 아, 내 차니까.
제 차니까. <laughs> 예.
내 차가 구쿱이었으면 구쿱이 마음에 드는 거.
그럼 당연히 그거예요.
아, 이 소리 뭔가요?
아, 네? 아, 이거는 저기 아주 좋은 브레이크 소리입니다.
브레이크 소리.
<laughs>
패드를 뭐 좀 하드한 거.
패드를 제가 튜닝 패드로 바꿨고요. 하드론 ZR이라는 제품으로 바꿨는데 이게 특성이 좀 금속이 많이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
아, 예. 금속이 많이 함유량이 많으니까, 예.
예, 그래서 소리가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일 줄 몰랐습니다.
네, 일장일단이 있잖아요. 뭐 이게 마찰력이 더 좋아져가지고 잘 쓰는 건 있는데 그로 인해서 이제 소음 같은 거는 예,
네, 네. 네. 그렇죠. 제가 차 타면서 느끼는 거는 타이어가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이거 하나 배운 것 같아요. 진짜 차이 나더라고요.
타이어 좋은 거 끼는 거랑 안 좋은 거랑 차이는 있어요.
네.
근데 성향에 따라서 굳이 막 비싼 타이어 끼실 필요 없고,
네. 네.
그리고 잡소리도 아까 달릴 때도 그 정도는 애교 정도로,
네. 노래 틀면은 하나도 안 들려요.
예,
네. 노래를 틀어야 돼.
운전할 땐 노래를 들어라.
<laughs> 꿀팁.
꿀팁.
딱, 딱. 내리면 될까요?
예, 내리십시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인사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에픽입니다.
예. 자, 제네시스 쿠페 한번, 제네시스 쿠페.
뭐라고?
자, 사장님, 세타 엔진이죠.
제가 어떻게 자료 조사한 거 한번 읊어주시죠.
뭐 자료조사 세타 엔진 MPI 엔진이고, 아이, 구형 이제 9쿱 때는 엔진 출력이 210마력이었는데 신쿱으로 오면서 274마력 이렇게 바뀌었는데 당시에 말이 많았었어요.
안 했구나.
이제 소나타도 터보가 나오는데 270마력인데 왜 제네시스 쿠페는 210마력으로 나오냐. 그래서 신쿱부터 다시 또 274마력으로 바뀌고. 자, 엔진룸이 상당히 이게 보시면은 휑한 게 느껴지는데 이거는 3.8 V6 엔진을 염두에 뒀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겠죠?
지금 나온 스팅어나 G70에 비하면 엔진이 그렇게 뒤로 가진 않아요.
예. 예. 그렇죠.
지금 앞에 엔진 마운트를 보면 거의 4번 실린더에 걸리는데 지금은 한 중간 정도, 그러니까 한 20cm 정도 더 뒤로 들어간 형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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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왔죠. 예.
그러니까 V6가 각도가 보통 90도에서 120도를 쓰는데 그게 딱 넣기 좋죠.
예. 예.
지금 여기 보면 이만큼이 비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V6를 넣어도 한 요 정도밖에 안 올 거야.
예. 그러면 사장님 봤을 때 지금 어디 뭐 문제 되실 게 뭐 보이나요?
지금 blow-off 밸브 바꿔놓은 거.
예.
순정형은 이제 에어 클리너로 가는데 이제 대기 방출이랑 이 라인도 조금 가겠죠.
예. 예.
하지만 이쪽이 압력이 훨씬 없기 때문에 밖으로 배출이 더 많이 될 거예요.
근데 소리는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 제품 성향이니까 그거는.
100% 대기로 방출하면 아마 에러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아마 이렇게 달 거예요.
터보 쪽에서 뭐 떨리는 소리가 많이 나거든요. 철판 떠는 소리. 근데 보니까 방열판들이 지금 막 움직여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움직여요 지금. 아 뜨거.
조심하세요. 그리고 구형 때는 ZF 6단을 썼었는데 신형을 오면서 이제 파워텍 8단 그 미션 쓰면서 오히려 좀 스포츠 성향하고는 멀어졌다.
현대 거.
너무 연비 주행으로 간다 차가.
근데 그 전에 GF 쓸 때도 이렇게 세팅을 이렇게 잘 하지 못했어요.
자, 그럼 위에는 좀 얘기할 게 없습니다, 사장님.
밑에 한번 보죠.
예. 자, 사장님 하체로 넘어왔습니다. 차가 너무 깨끗한데요? 말할 게 있나요, 지금?
여기
아, 그게 뭐죠?
미션 오일 쿨러에 들어가는 라인, 여기 라디에이터에 미션 오일 쿨러가 같이 있죠.
예, 예, 예.
거기에 들어가는 입구에서 누유가.
저거는 라인도 같이 교체를 해야 되나요?
일단 한번 꽉 조여보고요.
예, 예.
여기 안에 오링이 들어갈 거예요. 그것만 일단 갈아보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은 새는 건 없습니다.
지금 lower arm은 안에 부싱을 바꿨네요.
아, 예. Flowable 타입.
지금 우레탄으로 한 번 돼 있고, 우레탄 안쪽에 필러 볼,
예. 예.
쇠 구슬로 된 필러 볼이 내장된,
이런 타입으로 바꾸면은 장점이 뭔가요?
핸들링이 직관성이 있죠.
아, 핸들링 직관성이 있다. 자, 앞에도 stabilizer를 바꾸셨어요.
아이박 제품이고, 네.
예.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flowable 타입으로.
lower arm 쪽은 다 바꾸고, 여기 구멍이 있어요.
예. 예.
네. 여기 탔는데도 아, 난 조금 더 무르다 그랬을 때는 안쪽으로 걸면 좀 더 하드해지죠.
더 단단하게. 그렇죠. 아무래도 길이가 짧아지니까 더 잡아 당겨주니까.
전기차들은 이거를 그냥 파이프로 제작을 해요. 두꺼운 파이프에 여기를 고무를 안 대고 베어링을 대서 유격이 아예 없게끔.
아, 더 직관적으로.
그러니까 거의 뭐 차가 그냥 레일 타듯이 가죠.
그리고 제네시스 쿠페들이 여기 flexible이 잘 터져가지고 소음이 난다 그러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머플러는 바꾸셨어요?
예.
메인텍 제품이고
중통부터 바꾸신 거죠?
중통 엔드
중통 엔드.
지금 rear stabilizer bushing이 완전 터져서 이렇게 <laughs> 이거는 제 역할을 못하죠.
아우. 예, 놀고 있네요. 제 역할을 못하는 거죠, 그냥.
소음도 발생할 거예요. 쇼바가 터진 것 같아요.
쇼바가 좀 압력이 터진 것 같거든요. 압력이 좀 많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아니면 나간 것 같아요.
예, 제가 암만 힘이 세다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소리도 나고. 이건 바꾸는 걸로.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자, 오늘도 이렇게 차 하체를 한번 훑어보고 차 전반적으로 봤는데 직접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네. 깨끗하네요.
근데 브레이크 패드도 자가 정비하신다고.
네. 네, 네. 근데 소리가 좀 나는 게 그것 때문이라고 하셔서 마음이 아픕니다.
예. 아, 아니에요. 그거 말고는 다른 증상도 오늘 뭐 큰 증상들이 없어서 그래도 다행이십니다.
네. 아,
자꾸 뒤로 가.
네.
얼굴 작아 보이려고 자꾸 뒤로 가고.
아, 어떻게 하지? <laughs>
아, 저기 애인분 오셨는데
여자친구.
아유, 빨리 와, 빨리 와.
여자친구분. 아, 아까 말씀하신 3월달에 예비 신부
아, <laughs> 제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
친하신데 뭐 어떤 일 하시는지.
아, 저는 그냥 자동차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예.
F 사장님 너무 팬이라 제가 꼭
예.
네.
신청해서 같이 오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네.
3월달 결혼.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사장님 마지막으로 차 오늘 젠쿱인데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엔진룸이 엔진 자체가 좀 많이 뒤로 가 있진 않고 요즘 나오는 스팅어나 그런 비해서 차 자체는 어떠신 것 같으세요?
일단 젠쿱은 조금 아쉬운 게 이거는 뭐 풍문이에요.
예.
정확한 건 아닌데 원래 젠쿱을 개발했을 때 제네시스라는 새로운 브랜드잖아요.
네. 네.
엄청나게 잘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개발을. 근데 그 단가 때문에 결국 다 쳐내지고 이렇게 나왔다는 소문이
네.
더 좋게
있어요.
네.
만들었으나 원가 때문에
네,
어쩔 수 없는.
어쩔 수 없이
네.
너무 아쉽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내 차 어때?
내 차 어때?
Motline, the more the faster.